눈을 감았을 뿐인데 그 어둠 속에서 기이한 기운이 밀려왔다. 캐릭은 자신도 모르게 낯선 환영 속에 빠져들고 있었다. 눈앞에 떠오르는 거대한 형체 괴물의 모습이었다. 그것은 분노와 고통에 찬 존재였다. 깊은 고독과 분노가 그의 정신 속에 깊숙이 침투했다. 그 고통은 단순한 괴물의 것이 아닌 잃어버린 무언가를 되찾으려는 몸부림처럼 느껴졌다. 깨어나 보니 현실이지만 여전히 어디선가 괴물의 기운이 느껴졌다. 주위의 흔적처럼 남은 무중력 상태의 그림자, 그는 무엇이 현실이고 환상인지 알 수 없었다. 또다시 환영이 그를 감싸기 시작했다. 거대한 우주선 내부, 생존자들이 사라지고 혼자 남겨진 괴물의 외로운 모습. 그의 탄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외로움과 분노 속에서 태어난 존재였다. 괴물의 과거는 단순한 공포가 아니었다. 그것은 외로움과 절망에 갇힌 존재였다. 기억을 잃어가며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가는 모습. 캐릭은 그 감정의 깊이를 체감할 수 있었다. 괴물의 기억 속에 깊이 들어간 캐릭은 도망치려 했지만 그 기억의 뿌리가 그를 붙잡았다. 그리고 괴물은 그를 자신의 세계로 끌어들이려 했다. 캐릭은 괴물과 눈을 마주쳤다. 두려움 속에서도 그는 괴물의 고통을 이해하려 했다. 그러나 괴물은 아무 말 없이 그를 응시할 뿐 캐릭의 존재 속으로 스며들려 했다. 괴물의 존재는 단순한 괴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감정의 잔재였고 깊은 어둠이었다. 캐릭은 그 진실을 깨닫고 정신을 되찾았지만 그의 의식 속에는 여전히 그 존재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